Ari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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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엄마랑 같이 에리얼을 본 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스포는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요. 그리고 뒷광고도 아니니까요. 그냥 제가 썰을 풀고 싶어서 풀었고, 또 궁금하기도 해서 또 디즈니에서도 인어공주가 또 신박하게 또 이렇게 공개를 했다고 하니까 영화관에서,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인어공주도 보러 갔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인어공주를 보려고 엄마랑 저랑 같이 이제 영화관에 갔습니다. 그래서 영화관에 가가지고 생각보다 영화관 그게 좀 그 뭐지, 가격이 조금 올랐어. 13,000원 정도 올랐어. 어쨌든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일단 딱 영화관에 들어갔어요. 영화관에 딱 들어갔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되게 몰입감이 좋았다. 몰입이 됐었고, 그리고 노래 OST도 되게 되게 몰입도 좋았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또 그런 썰들이 있더라고요. 뭐 댓글에 뭐 애기들이 뭐 울었어요. 뭐 애기들이 아 이거는 인어공주가 아니에요 라고 하셨는데, 저 인어공주 봤을 때 일요일이었거든요. 아, 토요일이었나? 토요일이었어요. 근데 토요일이었는데 애기들이 진짜 많았어요. 전혀 그러지도 않았고, 제가 같이 봤던 거기 영화관에서 애기들이 많았는데 전혀 그렇지도 않고 진짜 조용히 봤고, 그냥 애기들이 OST 나올 때 반응도 엄청 좋았고 되게 집중해서 봤던 것 같아요. 애기들이. 전혀 그런 울음소리 전혀 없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랬고 몰입감도 좋았고 CG 같은 것도 되게 뭔가 자연스럽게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생각보다 제가 좀 커서 이제 인어공주를 봤을 때는, 어렸을 때는 몰랐겠지만 제가 커서 인어공주를 봤을 때는 조금 유치한 감이 있긴 해요. 뭔가 조금 유치한 감이 있기도 한데 그래도 되게 볼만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인어공주는 되게 볼만하다고 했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캐스팅이 뭐 미스다 뭐 어쨌다 하는데 그거는 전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너무너무 연기를 잘해주셨고 되게 괜찮았습니다. 전혀 여러분 뒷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 의견대로 얘기했던 것 뿐이에요. 그리고 좀 아쉬웠던 점은 그냥 되게 뭔가 아쉬웠던 점은 약간 좀 뭔가 생각보다 길 것 같은데 뭔가 빨리 끝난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좀 중요한 것들이 뭔가 빠진 느낌들도 있는 느낌이고, 그거를 그 빠지고 그 시간 내에 이렇게 채우려고 하는 느낌이 컸지만, 좋았던 점은 뭔가 점점 이게 루트가, 그 영상 자체가 되게 루트가 영화 자체가 뭔가 지루할 때쯤 되면 뭐 다양하게 또 재밌는 요소들이 조금 조금씩 또 있고 웃긴 요소들도 조금 조금씩 보였던 것 같아서 되게 지루하지 않게 봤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게 엄마랑 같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인어공주를 여러분들 안 보신다면 뭐 안 볼 수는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인어공주를 볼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의 인어공주 썰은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다음에 7월 달에 또 나오는 바비라는 영화도 제가 또 기대가 되는데 그것도 한번 또 봐가지고 또 저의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리아. 여러분 다음 영상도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까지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리얼, 아리얼, 아리얼. 유일한 아리얼. 우이. Thank you so much. 여러분, 저희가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왜 어두워? 어두워.
오늘의 영화는 에리얼입니다. 여러분, 에리얼. 인어공주를 보러 왔어요.
이리 와.
에리얼.
얘들아, 이리 와.
에리얼.
인어공주.
네, 인어공주를 보러 왔어요. 여기는 목동 현대백화점에서.
인어공주 여기 있다. 아들 옆에 있어, 인어공주.
맞아요. 거기서 지금 보러 왔어요.
얘는 북이다.
Bye. 먹어.
아들 먹어. 왜 안 먹어?
나도 먹을 거야.
왜 먹어?
Garlic 맛있다.
그치?
맛있다.